나오는데 1시간 40분 걸렸네요. 1시간 40분. 한 7시간 40분쯤 일어났으니까. 아, 뭐 원인은 그렇습니다. 어저께 그 무청 시래기 and 찹쌀밥 and 그리고 소맥. 그리고 난 다음에 먹은 다음에 이제 안 들어오고 이제 조금 거닐었죠. 조금 거닐었어요. 다이소 가가지고 마스크도 사고. 그랬더니 또 들어가니까 술이 깼네. 아, 술이 깼어요. 그래서 맥주 한 깡을 더 먹었습니다. 그리고 12시 좀 넘어서 잠든 것 같아요. 푹 잤습니다. 아주 푹 잤어요. 잠이 보약이라는 말을 하고 먹는 거. 그리고 낮에 신당동 돼지국밥 먹었잖아요. 예, 저기 우리 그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여기가 도대체 어디냐고 여쭤보셔서 제가 찾아보니 이름도 모르고 갔어요. 나는 그냥 돼지국밥집이었어요. 그냥 할머니, 처음에 할머니랑 싸웠었던 집인데 10여 년 전에 싸웠던 집이지. 아이고 참, 그 주차 때문에 싸웠던 집이에요. 주차 때문에. 맨날 가게 앞에서 차 놓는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주차 때문에 <laughs> 이게 아줌마 땅이냐고 내가 뭐 <laughs> 씻고 가고 씻고 가고 막. 그러니까 대문 앞에 바로 막은 게 아니고 거기 공간이 어느 정도 있어요. 이렇게 한 이렇게 광장 같은 비슷한 이렇게 조금 사이즈가 좀 있어요. 차가 한 3대, 4대는 이렇게 연달아 이렇게 옆으로 서 있을 수 있을 장소인데 그 가게 앞을 딱 가로 막은 거죠, 제가. 다른 데 저쪽에서 들어오는 사람들. 그 할머니랑 싸운 게 아닌가? 그 옆집이랑 싸웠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할머니하고 그러다가 이제 그 집에서 이제 밥을 한번 먹게, 돼지국밥 먹는데 한번 먹어봤는데 맛이 뭐 나쁘지 않고 괜찮았어요. 그리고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때부터 시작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매번 갈 때마다 거기서 밥 먹고 밥때 맞춰서 그쪽으로 간 거지. 장사할 때 밥때 맞춰서 그쪽으로 가고 밥을 먹고 장사를 하고 그리고 나왔던 거죠. 그랬었던데 이제 제가 이제 장사를 안 하니까 갈 일이 별로 없고 시간이 또 그렇잖아요. 제가 밥 먹는 거 뭐 이렇게 낮에 신경을 안 썼으니까. 근데 그날은 이제 신당역에서 일이 끝나가지고, 예, 그냥 한 바퀴 돌아가지고, 그러니까 뭐 필동 가면 필동면 가는 것처럼 그 신당동 바로 건너편에 영남 순댓국집이 있어요. 근데 영남 순댓국보다 영남 순댓국도 좋아하지만 이거 할머니 보고 싶어. 저번에 갔는데 할머니가 안 계셔갖고 그냥 왔거든요. 이제 오늘 나와바리 킵니다. 이제 여기. 3분 24초, 3분 25초. 어제는 얼마 했었냐? 23만 4,500원을 한 거예요. 그 23만 4,500원을 한 게 제가 한번 메타를 잘못 눌렀어요. 잘못 눌렀다 찍었죠. 예. 그래가지고 23만 그 저희 타코에는 23만 뭐 8천 얼마 8,300원이 아마 나왔겠죠. 예. 그냥 어제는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그냥 손님 내리자마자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손님 내리자마자 그냥 예약금 키고 그냥 간 거예요. 그냥 살살 살살. 그랬더니 4분이네. 1분 남았네. 아. 매한가지로 어제하고 매한가지로 10분 안에 오더가 계속 들어왔어요. 8시 20분에 처음 시작을 했고 47분에 끝났고 53분에 시작을 했고 59분에 끝났고 59분에 끝났고 5분에 시작하고 23분에 끝났고 26분에 시작하고 53분에 끝났고 토요일인데 53분 58분에 시작하고 16분에 끝나고 23분에 시작하고 29분에 끝나고 그리고 29분에 끝났는데 35분에 시작하고 42분에 끝나고 42분에 시작했는데 끝났는데 49분에 시작하고 19분에 끝나고 그리고 이제 중간에 뭐 밥 먹는 거 하나 있었겠죠. 9분에 끝나고 14분에 시작하고 44분에 끝나고 44분에 끝났는데 49분에 시작하고 3분에 끝나고 3분에 끝나 어우 4시 5분. 아 뭐 하여튼 이런 식이었어요.
브루노 와일이 지휘한 카펠라 콜로니엔시스의 하이든의 교향곡 103번 이탈작조 3부 기악단 중에서 제1악장 아다지오 알레그로 콘 스피리토였습니다.
이런 식. 근데 오늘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예. 까뜨 5분 딱 됐네. 예. 오늘도 한번 기깔나게 놀아보겠습니다.
하이든에 이어서 푸치니 오페라 라보엠 1악 중에서.
까뜨.